왜 해야 될까? 이걸 정말 간절히 간절히 내가 해봐야 돼요. 그래야지 지금 그 이유서랑은 내가 다 읽어보거든요. 이유서랑 안 쓰는 사람도 있어. 지금 여러분들이 저를 만났을 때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언어, 강조하는 대목이 이것만큼은 패턴이다, 길이 나야 된다 하는 게 무엇을 해야 될까 해서 무엇이 정해지면 왜 해야 되는지 그 이유와 목적이 가장 가장 중요하다고 참으로 내가 강조합니다. 왜? 그래야 끝까지 해낸다고요. 이 왜 해야 되는지를 모르잖아. 그럼 끝까지 안 해. 하다가 재미없으면 안 한다고요. 그 다음에 이 왜 해야 되는 이유가 분명하잖아. 그러면 어떻게는 저절로 따라가게 돼요. 왜? 그거 하고 싶은데 어떻게를 안 찾겠어. 어떻게 하면 되냐고. 어떻게 안 물어보겠냐고요. 그래서 이 삼박자는 공부하는 사람이 기본이에요. 이게 길이 나야 돼요. 이걸 사고 구조가 패턴이 무엇을, 왜, 어떻게. 이 삼박자가 딱 돼야 돼요. 네. 그러면 이유가 분명하니까 안 할 수가 없다고. 여러분이 오늘 내가 꿈터 뭐 8시까지 가야 된다. 이유가 분명하잖아요. 왜 내가 안 가면 그 오신 분들 다 뭐 아무것도 못한다 생각해봐. 그러면 이유가 분명하니까 무슨 수를 쓰더라도 그 어떻게는요. 무슨 수를 쓰더라도 그 도착하도록 한다고 8시 전에. 그래서 왜가 분명해야지 어떻게가 따라오는 그림자라고요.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하는데 그 자세히 들여다봐라고. 왜 해야 되는지가 분명하지 않아서 그렇다는 거라. 왜 해야 되는지 분명하면 어떻게는 두 개밖에 없어. 내가 직접 하거나 잘한 사람한테 물어보거나 그밖에 없다고. 그러니까 어떻게가 되게 쉬운 거라고. 두 개밖에 없으니까. 내가 직접 한다? 내가 직접 모르면 잘한 사람 물어본다. 이거밖에 더 있어요? 없어요. 그렇게 쉬워. 공부를 해보면 계속 들어가다 보면 명료해지면서 두 개밖에 없다는 걸 알게 돼. 내가 한다. 잘한 사람 물어본다. 두 개밖에. 그럼 그거를 좀 안으로 들어보면 내 영한테 물어본다. 혼이 한다. 두 개밖에 없어요. 이거 알아보면 사실은 끝납니다. 항상 영한테 물어보려 그런다는 거죠. 왜? 혼한테 물어봤자 뭐 혼날 일이 뭐 한두 번 겪었습니까? 아시잖아요. 차원이 다르다는 거를. 오늘 아침에 정말 제가 호소하는데 세상에서 제일 쉬운 게 영한테 물어봐서 하면 되는 거라는 거죠. 그럼 영한테 물어봐서 하는 이게 뭐예요? 계속 무심해서 질문하는 연습을 해서 답변 듣는 걸 해야 된다는 거죠. 이게 시작이고 마침이에요. 공부는 이곳의 끝이라고. 아시겠죠? 덕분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